아니, 전기세가 대체 얼마야? 전기를 뭐 아예 안 쓸 수도 없고, 아. 응? 3층 집인데 한여름 전기요금이 25,000원이 나왔다고? 오, 태양광 발전. 여보세요? 저 태양광 패널을 집에 설치하고 싶어서요. 네네. 아휴, 강수 확률이 30%, 47%. 저녁에 80? 아니야, 아니야.
니네 엄마 주식하니? 아니면 코인?
아니, 일기예보 보는 거래.
뭐 일기예보를 저렇게 본대?
엄마가 전기세 본다고 태양광 패널을 설치했는데 자꾸 비가 온대. 해가 쨍쨍해 부자 된다고 하루 종일 하늘만 보고 있어.
어이,
해 뜬다. 이제 곧 해 뜰 날 온다.
니네 엄마 진짜 이상한 것 같아.
에너지는 늘 곁에 있지. 빛나는 별처럼 보이지 않지. 우린 자꾸만.